운전할 때마다 대시보드 위에 올려둔 귀여운 인형, 조수석에 던져둔 가방, 뒷좌석에 아무렇게나 던져놓은 신발. 이게 과태료 대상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에이, 그런 사소한 것까지. 라며 고개를 갸웃하셨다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게 좋습니다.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내 운전면허 점수와 보험료를 뒤흔들 수 있습니다. 잘못하면 단속 카메라에 찍힐 뿐 아니라 사고 시 모든 책임이 여러분에게 돌아올 수도 있다는 사실. 지금부터 자동차 내 물건 보관이 얼마나 위험한지, 그리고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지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돈버는 복지TV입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차량 안에 물건을 두는 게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현실은 정말 충격적입니다. 도로교통법 제39조 제6항은 명확히 말합니다. 운전자는 시야를 방해할 우려가 있는 물건을 차량 내 외부에 두지 말아야 한다. 즉, 작고 귀여운 인형, 조수석의 가방, 심지어 사람이 발을 올려놓은 행동도 모두 단속 대상입니다. 내 차니까 내 마음대로 라는 생각은 금물. 단속에 적발되면 승용차 기준으로 과태료 2만원, 심하면 범칙금 4만원까지 물어야 합니다. 정말 모르셨죠? 이쯤 되면 이런 의문이 들 겁니다. 그깟 작은 인형 하나가 뭐 대수냐? 하지만 급정거 상황을 상상해보세요. 대시보드 위에 인형이 앞으로 튀어나와 운전자의 얼굴을 때릴 수 있습니다. 조수석의 가방이 떨어져 브레이크 페달 사이에 끼어 멈출 수 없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캠핑용 테이블이 뒷좌석에서 날아와 탑승자를 덮칠 수도 있습니다. 실제로 많은 사고가 이런 사소한 물건 때문에 더 큰 피해로 이어지곤 합니다. 더 무서운 게 뭔지 아시나요? 만약 사고가 났을 때 차량 내 물건이 사고를 키웠다면 보험사는 운전자의 부주의로 판단해 과실 비율을 높게 산정합니다. 이 말인즉 보험금 지급 거부, 운전자 본인 부담 증가, 추가적인 민사 책임까지 져야 할 수 있다는 뜻이죠. 최악의 경우 피해자가 다쳤을 때 형사처벌이 뒤따를 가능성도 있다고 하니 정말 조심해야겠죠. 자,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몇 가지 생활 속 팁을 드리겠습니다. 대시보드 위에는 절대로 아무것도 올려두지 마세요. 조수석과 뒷좌석은 깔끔하게 정리. 자주 쓰는 물건은 차 안의 전용 수납 공간 활용. 무거운 물건은 반드시 트렁크나 바닥에 고정. 아이들과 반려동물의 물건도 예외 없이 정리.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생명과 지갑을 지켜줍니다.
이제 오늘 집으로 가는 길에 대시보드 위에 자리 잡은 그 인형, 조수석의 가방, 어떻게 하실 건가요? 여러분의 안전한 운전 습관이 소중한 가족과 나를 지키는 방법입니다. 오늘의 이 영상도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가족이나 주변 분께도 공유해주세요. 돈버는 복지TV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돈버는 복지TV였습니다.